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사랑제일교회 전광훈이 이번 이태원 참사를 두고 북한의 공작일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런 주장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참 다룰 가치도 없는 인간이긴 하지만 어떻게 이런 주장까지 할 수 있나 싶습니다. 평화나무에 따르면 전광훈은 지난 2일 특별 생방송을 진행하면서 이번 이태원 참사는 북한이 윤석열을 탄핵하기 위한 공작이라는 취지의 주장과 함께 경찰들 역시 좌파에 장악당했기 때문에 고의로 대처하지 않았다는 취지의 주장을 펼치면서 이태원 참사가 일어났을 때 용산경찰서장이 행동한 걸 보니까 신고가 많이 들어갔는데 조처하지 않았고 지금까지도 죄송하다는 말을 안 한다. 여기에 의심스러운 게 뭐냐면 MBC다. MBC가 그날 많이 참여하라고 방송을 했다. 우리 모금운동에서 국정원 암호 해독반에 돈을 보내자 틀림없이 북한의 지령이 내려왔을 것이다. 이태원 사건에 지령이 내려온 건 기정사실인데 그 내용을 빨리 밝혀야 한다라고 입을 털었다고 합니다. 급사 위험 때문에 보석을 신청해서 구치소에서 빠져나오더니 아직까지도 참 잘 살아 있습니다. 천공은 이번 참사가 기회라고 떠들더니 전광훈은 결국 북한의 소행이라고 떠듭니다. 그런데 과연 이들만의 주장일까요? 제가 잘 알고 있는 지인으로부터 받은 카톡 내용에 따르면 이재명을 구하기 위해서 중국, 북한, 민주당, 민노총, 언론노조와 MBC 그리고 골수주사파가 기획해 만든 참사가 바로 이번 이태원 참사라는 기도 안 차는 악의적인 가짜뉴스가 유포되고 있었습니다. 내용을 일일이 다 열거해드릴 수는 없지만 이런 내용을 주장하는 곳은 자유연대라는 곳이었습니다. 자유연대가 어느 단체인지 개인인지 법인인지 행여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자유연대인지 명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 이름으로 이와 같은 조작 날조글들이 조직적으로 유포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 정말 심각합니다. 이번 참사에도 불구하고 이 윤석열의 지지율이 곤두박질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이런 허위날조, 악의적 가짜뉴스들이 돌아다니면서 결집을 유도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상황이 저들이 의도하는 대로 그렇게 흘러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번 참사를 통해 윤석열 정부의 지휘체계와 무능함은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 중에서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지휘체계죠. 어제 JTBC가 단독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이번에 이태원 참사에서 보여진 이 국가 재난대응 시스템이 얼마나 허술하고 엉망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민 장관에게 왜 윤석열보다 보고를 늦게 받게 됐는지를 묻자 주무장관인 이상민은 정확한 보고 절차를 나도 모르겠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경찰청과 소방청을 총괄하는 주무장관이 재난이 발생을 했는데 대통령보다 보고를 늦게 받은 부분도 이해를 할 수 없는데 보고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나도 모르겠다라고 답변을 했다는 것. 그야말로 개판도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밤 11시 1분에 최초 보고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 이상민은 그보다 19분 늦은 11시 20분에 상황을 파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늑장 보고와 대응에 대한 비판이 며칠째 이어지고 있었음에도 아직까지도 윤석열이 어떠한 절차로 보고를 받았는지조차 주무장관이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말을 다르게 해석을 해보면 장관보다 대통령이 먼저 보고받았다라는 소리는 대통령실에서 먼저 선제적으로 11시 5분에 보고받았다고 발표를 하니까 11시 20분에 보고받은 이상민이 이 대통령실의 주장을 뒤엎을 수 없기 때문에 모르겠다라고 답한 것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누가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는지조차 아직까지도 파악을 못하는 장관, 그게 장관입니까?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죠. 용산구청장 박희영은 사고 당일날 오후 8시 20분과 9시 30분 등 두 차례나 이태원 퀴논길 일대를 둘러봤다고 합니다. 이후에 박희영은 권영세 통일부 장관 등 여러 명이 있는 텔레그램 대화방에 인파가 많이 모이는데 걱정된다. 계속 신경 쓰고 있겠다라는 메시지를 올렸다고 합니다. 이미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려 위험 상황을 감지하고도 경찰이나 소방청에 연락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지역구 출신 의원인 권영세 무리들에게 이 같은 소식을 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대형 참사가 일어난 것이죠. 이렇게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걸 본인 눈으로 두 번씩이나 직접 확인을 하고도 경찰도 소방청도 아닌 통일부 장관에게 떠들고 있었다니 정말 믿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행안부와 통일부도 구분을 못하면서 무슨 구행정을 책임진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총체적 부실, 총체적 난관, 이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방법이 부족한 듯 싶습니다. 이번 참사로 드러난 이 윤석열 정부의 무능함에 우리 국민들의 분노가 지금 현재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 오죽하면 김포시 사우동의 한 건물에는 가로 1.2m, 세로 14m의 길이로 만든 대형 근조 리본이 걸려 있는데 그 리본에는 이런 글귀가 쓰여 있었습니다. 이 XX야 젊은 청춘 150여 명 날려 쪽팔리니 퇴진하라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정말 멋집니다.
이 리본을 본인 건물에 걸어둔 한 시민은 인터뷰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지 않느냐. 정부에서 할 일을 안 해 젊은이들이 죽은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이라고 말하면서 실천하기 참 쉽지 않은데 그 용기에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멋지십니다. 이런 목소리 하나하나가 모이면 뜻을 이룰 수 있을 거라 봅니다. 현재 이태원 참사로 인해서 잠시 조용한 사건이 하나 있지요. 바로 윤석열과 한동훈 룸바 의혹 사건입니다. 녹취록에 등장한 첼리스트는 현재 경찰의 소환 통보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첼리스트의 녹취록을 제보했던 전 남자친구 말고도 첼리스트가 다른 사람에게도 이 같은 내용을 말한 것으로 알려져서 이 룸바 사건이 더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마이뉴스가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이 첼리스트를 잘 아는 지인 A씨 역시도 첼리스트로부터 대통령 술자리 얘기를 나도 전해 들었다라면서 윤석열을 술자리에서 받고 늦게까지 있었다고 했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다만 한동훈 얘기는 없었고 윤상현 얘기는 했다. 윤상현이 이세창하고 친하고 윤석열 정부에서 한자리 할 것 같다고 했다. 그리고 더탐사가 공개한 녹취록을 처음 들었을 때 그 녹취록 제공자가 첼리스트라고 생각을 했다. 내가 들은 얘기랑 똑같네라고 생각을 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첼리스트가 윤석열 술자리 얘기를 전 남자친구와 다른 사람에게도 똑같이 했기 때문에 일각의 주장처럼 꾸며낸 얘기네 소설이네 하는 주장과 매우 상반되기 때문에 이 사건의 진실 여부는 점점 더 흥미진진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실 여부는 반드시 가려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증언자들이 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을 텐데 말입니다. 자, 그런데 걱정인 것은 벌써 경찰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행여나 회유, 강요, 압박 같은 것은 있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 첼리스트의 신변 보호입니다. 사실로 드러나면 탄핵 사유에 해당하는 실로 엄청난 사건이기 때문에 진실을 밝혀내는 것이 쉽지는 않겠지만 반드시 그 진실을 밝혀졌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간절합니다. 옛날에 죄 짓고 못 산다는 말이 있지요. 그런데 요즘은 큰 죄 지은 사람들이 더 큰 소리치고 사는 경향이 없지 않은데 당장은 피해갈 수 있을지 모르나 대가는 언젠가 반드시 치르는 것이 만고의 진리다 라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